강남구가 이천십구 강남 페스티벌의 연계 행사로 지난 삼 일 오전 여덟 시부터 현대자동차 지비씨 부지 앞 영동대로 일대에서 제십칠 회 국제평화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주한 미팔군 사령부, 각국 대사관, 외국인, 동호회원 및 구민 등 팔천여 명이 참여하는 이번 대회는 참가비를 전쟁과 기아로 고통받는 지구촌 어린이들과 강남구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전액 기부하는 뜻깊은 행사인데요. 풀코스, 하프코스, 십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네 개의 코스가 마련돼 이전과 달리 오 킬로미터 코스를 참가비가 없는 걷기 축제로 진행했습니다. 영동대로를 출발해 봉은사로와 양재천, 탄천, 한강변을 달렸습니다. 단돈 삼천 원으로 강남구 호텔과 유명 식당의 양갈비, 수제 핫도그, 초밥, 탕수육, 꼬치구이 등을 맛볼 수 있는 글로벌 명장 셰프 음식 축제도 함께 열려 즐길 거리가 가득한 풍성한 축제였습니다. 달리기를 통해 도심 속 생태하천을 가족이나 친구, 연인 등과 함께 걸으며 기분 좋고 세계 각국의 어린이와 불우이웃을 돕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